어쨌든 연구기관에서 전세가가 매매가를 추월했다. 자, 그 얘기는 뭐예요? 요즘 화곡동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깡통 전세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전체 아파트의 30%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 여러분, 이거는 난리가 난 거야 지금. 자, 제가 최근에 이런 그 외곽, 완전히 외곽, 뭐 집값이 좀 저렴하잖아요. 주제로 잘 다루지 않았어요. 왜? 뭐 여기는 떨어지는 게 당연하니까. 이런 지역은 뭐 볼 것도 없어요. 그냥 그동안 올라왔던 거품이 전세가로 회귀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전세가로 회귀한다. 왜냐면 이런 데는 입지의 가치가 없잖아. 특히 그 같은 데는 어떤 발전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발전성이라는 게 있어서 뭐 전세가까지는 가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뭐 전세 가격이 그럼 3억인데 송도가 3억까지 가기는 어렵잖아요, 현재로. 자, 그런 데는 어떤 성장성이라는 것과 인천의 강남이라는 것 때문에 뭐 조금 버틸 수 있어, 벌어질 수 있어, 전세가 매매가의 가격이. 그러나 인천의 뭐 구도심, 인천의 구축들, 동춘동, 뭐 대부분이 지역이 다 그래요. 인천은 부평이나 뭐 서울 가까운 뭐 역세권 빼고는 서울 출퇴근이 가능하지 않으니까 제 수요로 움직여야 되는 거니까, 또는 시장이 이제 뜨거울 때 외부에서 갭 투자들이 가격을 들어 올릴 때 그때 가격이 벌어지는 거야. 전세가 매매가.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격이 벌어졌던 거예요. 이게 보세요. 이거 어떤 경우는 100%, 뭐 거의 90 몇 프로까지 가잖아, 전세가율이. 그죠? 전세가율이 뭐 91%, 뭐 보통 때도 80 몇 프로야. 자, 그러다가 이게 이제 벌어졌을 때가 한 64% 정도. 이때가 이제 가격이 급등했을 때. 자, 제가 이걸 왜 조금 심각하게 생각을 하냐면, 여기는 인천은 정말 대한민국 투자자가 안 들어간 사람이 없을 정도로 투자의 성지였어. 갭 투자가 가능하니까. 자, 요즘 최근에 화곡동 전세 사기 이전에 미추홀인가요? 거기서 그 아파트 통으로 전세 사기 사건이 있었잖아요. 거기 일부 아파트에서만 그런 전세 사기가 있는 줄 알았는데, 제가 한번 대충 그 서칭을 해보니까 어떤 연구기관에서 얘기한 대로 30%가 역전세란이 낮겠다 할 정도 전세 가격이 매매가를 추월했고, 그리고 그 나머지 아파트들도 이제 조금 이제 신축급, 준신축급. 왜냐하면 준신축급, 신축급이 전세 가격이 세잖아요. 근데 그게 거품이 다 빠지고 있잖아. 이제 그런 급에서 전세가가 매매가의 90%까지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가율이 90%가 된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아직 가격이 다 떨어지지 않았잖아. 그것도 가격이 역전될 수 있다라는 거야. 이 깡통 전세의 확률이 현재는 30%지만 앞으로 50%, 60%, 70%도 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런 점에서 심각성이 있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투자자들이 여기 많이 들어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 들어갔으면 뭐 개수가 많이 들어갔을 거란 말이야. 이런데 무피, 풀피 투자가 가능했다라는 얘기잖아요. 그 얘기는. 인천이 무피, 풀피 투자의 성지였어요. 자, 그럼 그 얘기는 많은 투자자들이 역전세에 걸려서 돈을 내줘야 된다는 상황, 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왜냐면 전세가가 역전됐으니까 깡통전세 맞은 세입자 입장에서는 난리가 난 거죠. 빨리 내 돈 빼줘. 그렇게 되겠죠. 그러면 조금 정상적인 사람은, 양심 있는 사람은 그 아파트를 급매로 날리고 자기 돈을 보태서, 그리고 비양심적인 사람은 네가 알아서 빼나가. 경매로 날리세요. 경매로 날릴게요. 경매에서 받아가세요. 그렇게 되겠죠. 오늘의 얘기는 그 얘기예요. 자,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 수도권의 어떤 지역에서 이렇게 특정한 지역에서 이런 역전세 현상이 나와서 무너지기 시작하면 다른 지역으로 그게 확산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갭 투자를 했던 분들의 어떤 그 아랫돌을 빼버렸잖아. 그러면 다른 돌로 밑을 메꿔줘야 되잖아. 그죠? 그럼 여기가 빠지면 서울의 안쪽도 빠진다라는 거야. 안쪽 것도 팔아야 되니까 여기 돈을 메꾸기 위해서는 그 대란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는 거야. 인천 지역은 그런 관점에서 보시고, 뭐 여기는 뭐 진짜 전혀 이제 매매하실 필요는 없고, 뭐 이제 뭐 옛날 가격으로 거의 되돌아간다. 뭐 전세가로 지금 벌써 이미 예전에 전세가로 돌아가는 가장 빠른 지역이 서울 수도권 지역 중에서 인천 지역이에요. 지금 서울 도심은 아직도 버티고 있잖아요. 버티고 있고 아직도 전세가율이 강남은 뭐 40%도 안 되잖아요. 37% 나오잖아. 그러니까 강남 같은 데는 지금 앞으로 빠지면 얼마나 많이 빠지겠냐고. 자, 그런 관점에서 한번 몇 군데 찍어 볼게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학익동의 신동아 3차야. 이거는 오래된 아파트죠. 이거 1990년도 34년 차야. 자, 이게 최고가가 3억 7천을 찍었어요. 3억 7천을 찍고 전세가 3억을 찍었다. 자, 그런데 현재 매매가가 3억이야. 그러면 이건 이제 앞으로 또 가격이 더 떨어지면 이 3억에 전세 들어가신 분들은 깡통 전세가 된 거죠. 거래가 됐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니까 최근에는 전세가가 내려왔잖아요. 2억 3천으로. 자, 문제는 이렇게 3억에 들어가신 분들이 문제라는 거야. 이런 깡통 전세가 나오기 시작했다. 자, 여기도 보시죠. 여기도 학익동의 학익동화풍림. 이것도 좀 오래된 아파트예요. 지금 오래된 아파트에서 이런 현상이 나왔다는 건 더 심각한 거예요. 자, 보시면 최고가가 4억 5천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4억 5천에 최고가를 찍고 최근에 3억 9천을 찍었어요. 10월 달에 3억 9천을 찍었어. 그럼 이거 전세를 얼마 찍었냐면 전세가 3억 8천, 거의 매매가와 전세가가 똑같죠. 그죠? 자, 그러면 이 3억 8천 400만 원에 전세 들어오신 분 입장에서는 지금 뭐 전세를 빼고 나갈 수가 없죠. 이제 거의 깡통 전세가 됐다라는 얘기죠. 자, 이거 보시죠. 25평인데 같은 아파트. 최고 전세가가 3억이고 최고 매매가가 3억 5천5백이야. 자, 그러면 이거 사시는 분이 갭 투자를 하시거나 뭐 사시는 분은 전세가가 3억이니까 매매가가 3억 5천5백 정도는 괜찮네 하고 뭐 갭 투자로 샀던지 실수요로 샀던지 그렇겠죠. 자, 최고가는 3억 9천까지 찍었고, 자, 이게 평소에 전세가가 얼마였냐면 1억 4천 또는 뭐 2억 정도였는데 이때 최고 전세가가 3억이야. 아, 이렇게 비싸게 들어간 거죠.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매매가가 2억 8천9백이야. 깡통 전세가 됐죠. 깡통 전세가 된 거야. 현재 매매가가 2억 8천9백인데 3억에 들어가신 분이 있는 거야. 깡통 전세가 된 거예요. 자, 이런 현상이 인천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다. 자, 여기 보시죠. 구월동의 9월 아시아 선수촌 1단지 25평이에요. 이게 최고가가 5억 1,500까지 찍었어요. 근데 그 5억 1,500 찍을 때 전세가 4억이야. 전세가율 77%에 들어가신 거예요. 자, 이때 또 갭 투자 했겠죠. 그죠? 갭 투자 했겠죠. 근데 현재 매매 가격이 3억 5천이야. 어? 3억 5천이고 현재 전세가는 2억 8천이고 현재 전세 들어가신 분은 문제없지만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이 문제가 있는 거지. 임대차 2법 때 전세 가격이 급등했을 때 이렇게 들어간 거야. 3억 8,500에 들어갔는데 현재 매매가가 3억 5천이야. 자, 3천만 원 정도 매매가가 더 싸죠. 자, 이렇게 역전세 현상이 일어났다. 자, 이게 문제는 수많은 갭 투자 또는 이거를 또 컨설팅하는 애들이 사기쳐가지고 수백 채, 수천 채 했다고 하면 사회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그 기사가 나올지는 몰라도 자, 이게 문제가 된다라는 것은 나오겠죠. 자, 이분들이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겠어요? 3억 8,500에 전세 들어간 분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겠어요? 뭐 집값이 다시 반등하면 기다리면 괜찮겠지. 그렇게는 안 하겠죠? 빨리 주인에게 얘기해서 만기가 되면 돈 빼주세요. 그랬겠죠? 자, 비상 걸린 거예요, 지금. 비상. 자, 이거 30평, 9월 아시아 선수촌 8단지. 이것도 최고가가 5억 5,700. 5억 5,700이고, 아, 이거는 뭐 전세가 4억 9천을 찍었네요. 그리고 4억도 찍었어요. 많이 찍었어요. 뭐 4억 9천은, 여기 4억 9천은 뭐 완전히 뭐 고점이니까 이건 많이, 많이 찍은 건 아니고, 자, 이렇게 매매가가 5억 5천에 전세 4억 9천. 자, 이건 이제 뭔가 갭 투자들이 들어왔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갭 투자를 이렇게 하면 위험한 거야. 이렇게 어떤 그 순간적으로 갭이 적어졌다고 무작정 사면 이런 후유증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갭 투자 잘못 배우면 망한다라는 얘기를 제가 하는 얘기예요. 여기 들어가신 분은 이제 망한 거 아니야. 자, 이거 지금 5억 5천인데 매매가가 4억, 1억 5천 정도 떨어졌어요. 자, 이거 4억에 사신 분은 어떻게 되겠어? 그죠? 이거 4억에 전세 들어가신 분은 어떻게 했어요? 매매가와 전세가가 똑같아졌잖아요. 그리고 4억 9천에 들어가신 분은 또 어떻게 하고, 그죠? 4억 9천에 들어가신 분은 지금 9천만 원 역전세가 난 거야. 그리고 3억 9천도 찍었네요. 경매로. 이렇게 심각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구월동. 여기도 여기 인천에서는 유명한 아파트니까 자, 보시죠. 이런 아파트를 보시면 심각성을 좀 알 수가 있겠죠. 자, 보시면은 이것도 고가 6억 7,200을 찍었어요. 인천에서는 이렇게 전세가율이 높게 유지되다가 이렇게 벌어지면 이거는 뭐 거의 투기 광풍이 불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리고 이렇게 투기 광풍이 불었던 거는 결국 이렇게 밑으로 내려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예, 인천 이런 지역은. 자, 이게 뭐 강남도 이렇게 되는데 이런 지역은 빨리 내려온다. 속도의 차이만 있을지. 자, 광역시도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것도 보시면 3억 5,500을 찍었어. 아유, 매매가가 6억 2천, 6억 7,200 매매가를 찍었는데 지금 매매가가 이게 맞나요? 매매가가 3억 5,500을 찍었네. 4억 3천 하나 찍고 3억 5천을 찍었어. 자, 그럼 이건 역전세죠. 그죠? 이거는 지금 전세 가격이 3억 한 5천 정도. 뭐 거의 이제 100% 됐죠. 지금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내려가는 거죠. 그죠? 지금 매매가가 3억 5천인데 누가 이거 3억에 들어가겠어요? 그죠? 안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여긴 전세 가격이 더 떨어지겠죠. 그죠? 전세 가격이 더 떨어지겠죠. 그럼 여긴 전세 가격이 더 떨어지면 매매 가격이 더 떨어지는 거야. 전세가를 보시면 전세가의 움직임을 보시면 이런 아파트의 매매 가격의 앞으로의 추이도 예상할 수 있어요. 자, 6억 7,200 가던 게 3억 5,500 됐어요. 반토막 났어요. 여러분 3억 5,500이면 이게 언제 가격이? 2016년, 2017년도 가격이 왔어. 급등하기 전 가격이 왔어. 이제 그러니까 버블이 다 빠진 거야. 그러니 뭐 인천이 유망하다 또 그렇게 떠드는 사람도 있었으니 참. 자, 보시죠. 옆에 있는 아파트 롯데캐슬. 아, 인천은 정말 뭐 거의 수직 낙하네요. 할 말이 없네요. 6억 6,500 고점 찍고 현재 3억 9천, 4억 2천까지 떨어졌어요. 직거래가 3억 9천이고 전세가가 최고 높았을 때가 3억 6천. 아니죠. 전세가가 4억 2천이에요. 자, 100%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매매가가 4억 1천 되니까 전세가가 2억 8,500으로 뚝 떨어지잖아요. 그죠? 4억 2천 가던 게 2억 8천 되잖아요. 전세 가격도 떨어지잖아요. 그죠? 매매 가격이 떨어지니까 전세가도 떨어지더라. 인천 같은 경우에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역전세 현상이 나타나니까 가격을 높게 하면 사람들이 들어오질 않는 거야. 차라리 이 월세를 가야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게. 자, 이렇게 인천의 그 핵심 지역의 아파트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